아, 수정 실컷 잘 뺏어놓고 수정만 보호해도 이기는데, 아 진짜. 어, 무작위 전장 한번 가볼까? 야, 그래도 무작위 전장은 잘 열리네. 여긴 수레만 지키면 됩니다. 상대편 깃 꽂힌 수레도 우리 편이 원 안에 많으면 우리 깃으로 바뀌어요. 사람 잡지 말고 수레만 보호하세요.
이곳은 귀중한 재료를 채취하는 깊은 광혈 협곡이다. 당신들 임무는 러피오스보다 먼저 가능한 한 많은 재료를 확보하는 거야. 광산 수레를 호위하고 중앙에 있는 수정을 확보하는 데 집중해라. 실패는 용납하지 않아. 광산 깊은 곳에 수정이 생겼다. 러피오스보다 먼저 차지해라.
러피오스의 수하들이 수레를 가득 채웠군. 수레를 탈취해 화물을 빼돌려라.
수레 온다, 수레 온다. 수레를 보호해야 돼. 야, 이씨, 안돼, 안돼, 안돼. 아, 죽었다. 아, 수정 뺏겼다. 수정 뺏겼다. 아, 가는 게 아니었는데. 아, 가는 게 아니었는데. 아, 삽질했다. 아, 수정 실컷 잘 뺏어놓고 수정만 보호해도 이기는데. 아, 진짜. 잠깐만, 저거 뺏어야 돼. 저거 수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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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레. 잠깐만, 저거 뺏어야 돼. 그렇지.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내가 깔아놓은 장판 위에서 노네?
러피오스의 수하들이 수레를 가득 채웠군.
자, 깃 찾으러 가자.
수레를 탈취하기 산 깊은 곳에 수정이 생겼다.
깃 땄구나.
러피오스보다 먼저 차지해라.
오케이, 우리 편 깃 가지고 있네. 됐다. 그럼 그럼 됐지. 그럼 됐지. 이제는 그냥 사람들하고 싸워도 된다. 야, 이 정도까지 올라가도 되겠다. 그렇지. 야, 수레 따고, 수레 따고, 수레 따고. 그렇지. 그렇지. 깃발 바뀌고. 좋았어, 좋았어. 아주 좋아. 아니요, 수드입니다. 수드. 탱커인데, 어, 탱커인데 힐, 힐이 힐러만큼 잘 나오는 탱커예요. 네, 내부 전쟁인데 제가 이야기 하잖아요. 이게 pvp 컨텐츠도 있거든요. 아, 잠깐만, 저기 좀 딸리는 것 같다. 예, 일, 이 대 일이잖아. 에이, 설마. 어, 아니다. 이 대 이다. 이건 내가 맡을게. 너네들이 저로 지원 가라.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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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케이. 내부 전쟁 컨텐츠 중에서 어, 전장이라는 거거든요. 십 대 십, 십오 대 십오, 이십 대 이십, 뭐 삼십 대 삼십, 사십 대 사십 그렇게 싸우는 거예요. 네. 근데 이거는 전장은요, 그냥 길목에서 사람들하고 싸우는 거는 도움이 일도 안 돼요. 이거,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지 메커니즘을 알고 영리껏 해야 됩니다.
네, 영리하게 해야 돼요. 그 하-, 못하는 분들이 있으면 이게 여기 들어가면 점수를 먹어요. 에, 우리가 이겼어요, 그냥 좀 전에.
재료는 기계 대변자들이 좋은 곳에 쓸 거다.